네, 코엑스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COEX 월드 아트 엑스포 이천이십사 소하 아트센터입니다. 제가 여기 오늘 여기 참여하신 작가님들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네.
김진수 작가님, 이분은 중국에서 서예를 하시고 또 이렇게 수묵을 공부하셔서 이 작품에 보면 새가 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한지에 그 수묵으로 새를 표현하시고 또 거기에 이 모든 것들이 재료와 또 색, 이 종이 한지를 하나하나 잘라서 붙여서 그 안에 뭔가 마티에르의 느낌을 나게 하면서 이게 정적이지만 어떤 울림이 있는 이런 작품들을 표현하셨어요.
음.
그리고 저 작품은 종이에 서예로 하나하나 쓰셔서 얘를 다 잘라서 뒤집어서 얘를 붙이고 일필휘지의 검정색으로 어떤 공간을 여백을 주면서 동양화의 어떤 힘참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아, 음, 네.
네, 이쪽 박영미 작가님 소개할게요. 박영미 작가님은 나팔꽃을 분할해서 색상이 이 서양화 작품의 어떤 쨍한 느낌을 아주 차분하게 가라앉히면서 하나하나 분할된 느낌으로 이 표현들을 했어서 또 이 작품 보고 좋아서 많은 분들이 또 이쪽에 매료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네.
네.
또 옆에 계신 이 도철규 작가님은 펜드로잉이에요.
네.
그래서 서양화 작가님이시지만 재료를 유화나 아크릴이 아니라 캔버스에 펜으로서 요즘에 어반 스케치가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는데 그 작품을 가벼움이 아니라 아주 굉장히 깊은 오묘함으로 이렇게 사차를 표현하는데 서양화지만 한국화의 어떤 여백의 미와 또 지금 요즘에 이제 가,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있어요. 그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듯한 저 풍경의 흔들림이 아주 표현이 자유롭고 또 와서 이렇게 정적인 어떤 이 다보탑의 느낌을 보고 오셔서 이렇게 한참 감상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지금 인기 많은 작품이 요 작품 두 작품인데 이쪽은 아버지의 느낌을 받으시고 이쪽은 어머니의 느낌을 받으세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작품이 어떤 수확을 하고 가을에 풍성하게 수확을 하고 돌아오시는데 이 소에 달구지가 없어요.
네. 음,
그거는 친구 같고 동반자 같은 그런 가족의 느낌을 주고 또 이 수확을 하고 다 끝내고 돌아오시는데 그게 아무것도 없어요.
음,
그만큼 우리가 인생과 같이 다 내려놓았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쪽엔 초록색의 이 아주 푸르른 모습인데 이 어머니가 등은 굽으시고 이렇게 가지만 손에도 뭘 들었어요. 그리고 양산을 썼다는 거는 저 위에 햇빛이 있다는 거고 시간도 얼마 안 돼요.
네.
열두 시나 한 시 정도를 나타내지만 나이는 있으셔도 나는 계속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진취적인 느낌을 이 작품에 이렇게 표현을 해서 같은 장소이지만 방향을 다르게 하고 또 계절을 다르게 하면서 우리의 인생과 같은 모습을 이 안에 이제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다음에 김민진 작가님.
네. 어, 요 작가님, 김민진 작가, 예, 김민진 작가님은 이 초록의 푸르름을 예, 버들 강아지에 이렇게 아침에 일, 나왔을 때 산책을 하면서 물방울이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에 햇빛에 얘가 탁 하고 터질 것 같은 모습을 아주 정교하게 표현하고 이 초록 가득한 곳에 빨간 풍뎅이를 조그맣게 포인트로 넣어주셔서 자연의 회귀, 그다음에 생명을 표현해 주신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
예, 예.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저, 정은영 작가님은 어, 이게 이 작품이 지금 메인 작품이에요.
정은영 작가님.
그래서 이 작품이 결혼기념일에 저희 남편분이 선물을 해주셨대요.
네, 음, 네, 어떤 거요?
그래서 이거요.
아, 이 작품?
이거. 네, 그래서 선물을 해주셔서 이거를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이 그림을 표현을 하고 거기에 어, 이분이 동양화를 하신, 하신 분인데 이 동양화의 느낌을 아크릴로 하나하나 얇게 표현해서 덧칠하고 덧칠해서 이 표현 자체가 아주 아름답게 표현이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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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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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다음엔 문소정 작가님.
네, 이 문소정 작가, 예, 문소정 작가님은 이제 말을 표현을 하세요.
어,
그래서 이 말 자체가 하나하나 이 뭐 눈에서 어떤 다 이야기를 하는 듯한 느낌이 있고, 이 어떤 성-, 성취하고 진취적인 느낌도 있으면서도 정적과 동적인 느낌이 가득해요.
음,
그리고 저 위의 작품은 나이프로만 그림을 표현해서 굉장히 강렬한데 이 교감하는 느낌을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이 배경 처리가 이렇게 단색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이 말이 더 확실하게 이렇게 두드러져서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저 뒤에도 있어요.
아, 뒤에도 있어요?
어, 이분은 이제 양현정 작가님, 이분도 중국에서 서예를 공부하시고 오셔서 이 그림이 전부 다 서예에 있는 전서체를 가지고 작품을 표현을 해주셨어요.
네, 네.
이 작품이 없을 무자를 이렇게 붓으로 그린 다음에 이런 도장, 낙관 하나하나를 다 개인적으로 판 거예요.
없을 무자. 어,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 탁본된 거가 굉장히 오래된 한지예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이분이 이 작품을 어떤 느낌을 갖고 이걸 표현하냐면 박물관에 오래도록 보관돼 있는 느낌을 이 작품에다 표현하려고 여기 재료도 정말 좋고 오래된 거를 같이 사용을 했어요.
음,
그리고 하나 제가 뭐 보여드릴게요. 저거.
음,
여기 요, 요게 북경에서 구십 년도에 북경에서 있을 때 맥도날드에 있는 포장지예요.
어,
그래서 요거를 갖고 있다가 이게 핵이 지금으로서는 이걸 찾 나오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오래된 물건들을 종이를 여기에다가 넣어서 이렇게 작품으로 이제 표현을 해주신 거예요. 이제 이것도 새를 표현했고요.
음, 네.
네. 이거는 고기를 어자를 사용해서 고기를 물고기를 표현한 거예요.
네.
네.
아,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전시 잘 하시고요.
네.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